네.
저는 잘 모르겠는데. 추바르.
지영이가 섞었다구나.
아, 아까 제가 그 불량인 거.
<laughs> 귀여워. 오, 진짜 키위새 같다.
느낌 그리고 음악으로 여행을 함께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이 시간들이 더 큰 의미로 빛나는 듯.
무거운 걸. 이 무거운 거.
네 카메라가 왜 이래?
영상 다들 켜야지. 세로로 찍으면 서운하잖아.
맞아. 아우, 잔소리꾼.
영상 찍어? 아, 여기도 찍고 있구나.
맹맹이.
까놀리 하나
여덟 조각.
가로로 찍어줘.
되게 창피하겠다, 야.
해수 따라하기. 내가 언제 뽀삐뽀.
더지.
와, 이거는 신혼비 기대된다. 왜 다시 찍어? 이거 내 선물 아니야?
근데 진짜 묘하게 좋은 것 같아요.
묘하게 좋은 것
아니, 언니가 혜수가 들고 있어서 그래. <laughs> 정우 선물 사온 것 같은데?
맞아.
그녀가 온다. 그녀가 온다. 나?
바람 불면서 확
응. 아직 안 졌다는 걸 발견해서 기분이 좋다.
이러면 더 있다는 거.
나지 않아? 나 여기서
<laughs>
오, 야, 나지. 이게 화장품 냄새가 아니야. 우와. 진짜 가까이 와봐. 냄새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지. 너무 달다. 와, 너무 좋다. 그치. 여기가 완전 직방으로 나.
이거 복숭아 냄새 나네?
그치.
서연아 뭐해? <laughs> 하나, 둘. 한 번 더 뛰어줘, 서연아. 하나, 둘.
둘, 셋. 됐다.
하나.
하나, 둘, 셋.
너무 이뻐, 근데.
아니야, 아니야. 너무 예뻐.
삥 같아. 모델 같아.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이 어떠세요?
얼떨떨합니다.
<laughs>
예뻐. 감사드리고.
헤메코 또 째려본다, 또 째려본다. 너 이거 다 찍혔어. <laughs> 검거다. 너네 검거다. <laughs> 어디 택시를 스틸하세요? <laughs>
Oh yeah.
이거에 밥만 먹어도 다 먹어.
진짜 이거
그릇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고 싶어.
진짜 크다.
미쳤다. 다들. 감사합니다. 이모 그냥 주세요.
<laughs>
<laughs>
근데 모르는 사람 보면 다 잘 먹는 사람.
또 우리도 서한이 있지만 우리 셋이 너무 많이 먹어. <laughs> 밥 완밥 1.5밥 했잖아. <laughs> 응. 야, 진짜 많이 먹어. 식혜? 뛰어줘, 은별이처럼.
근데 진짜 이쁘다. 햇살 받으니까 더 이뻐.
아, 얌전한 것 봐.
응. 애긴가 봐. 올라와 있는 게 줄이 진짜 기네. 아이고, 주인분도 아는 거야, 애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걸.
그러네.
유후.
되게 자랑하기 좋다. 너무 많이 걸었어.
그지?
1시간 정도 걸었거든. 인파를 뚫고. 다 튀고 찍어, 다 튀고. 순대도 까야 되고. 야야, 텀블러, 텀블러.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한 입 먹었대. 어, 조심해, 너 옷에 흐른다, 그럼.
아예 괜찮아, 라이더. 너무 가득 담아주셔가지고. 들어가시려나 봐. 가방에 담으셔요?
어, 네.
네, 괜찮아.
이거 김밥 뷔페? <laughs> 우와.
다 태그해줄까요?
응.
뭔데?
룰루랄라. 헤이.
우리
언니.
안산 선수가 많은 팬들이
우리 눈빛 어떡해. 문화지와 면이.
주심 초구를 주고 역이용해서 배지기를 성공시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
두 번째 판이었고요.
아, 살려.
어떻게 정리할지 두 번째 판을 승리한 김은별과의 대결입니다. 마지막 판 배터리! 자, 피했고요. 자, 여기서
제발.
제발. 아!
진짜 귀여워. 어떻게 너무 잘 잡혔다.
이거거든.
선수가 3대1로 앞서고 있는데 드디어 이 선수의 그 추석 동산의 패배를 여기 안산에서 새로 가는 배지기를
아버지. 아, 어떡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슬기 눈물 닦는다.
아.
그 시간을 할수록
이게 너무 귀여워. 진짜 찐텐이잖아.
김용현 선수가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지금 이런 작은 동작에 많은 것을 우리가 감탄하게 됩니다.
아, 어떡해.
네.
아, 미치겠다.
자, 이렇게 내관에서 결정전에.
까먹어서 아무것도 안 찍었어. 동영상도 안 주네. 뭐야?
광고해줘.
원래 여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